안녕하세요, 여러분. 복합중재 프로그램 기억튼튼은 치매 예방을 목적으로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인지기능 훈련과 신체를 활성화시키는 신체 활동이 합쳐져 기억도 튼튼, 몸도 튼튼해질 수 있도록 전라북도 광역치매센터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스트레칭은 신체 부위의 근육이나 건, 인대 등을 늘려주는 운동으로 효과로는 첫 번째, 근육, 건, 인대 등의 상해를 예방할 수 있고, 두 번째, 근경련 및 근육통을 예방하며, 세 번째, 격렬한 동작에 대한 적응력 증가 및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혈액순환 향상, 노폐물 순환을 촉진시켜줍니다. 그럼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은 앞으로 목 굽히기입니다. 허리를 펴고 바로 선 자세를 취한 후 양손을 깍지 끼고 정수리 아래 뒤통수에 대주세요. 목 뒷덜미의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지도록 양손을 아래쪽으로 눌러 턱이 가슴에 닿게 해주시고 여기서 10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깍지 낀 상태로 풀어주세요. 옆으로 목 굽히기입니다. 오른손을 머리 위로 가로질러 왼쪽 뒤통수 귀 뒤쪽에 놓고 힘을 주어 사선으로 내려주세요. 똑같이 10초 가겠습니다. 풀어주세요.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왼손을 머리 위로 가로질러서 오른쪽 뒤통수 귀 뒤쪽에 놓고 힘을 주어 사선으로 내려주세요.
풀어주세요. 몸 옆으로 굽히기입니다. 선 자세에서 시작하여 다리를 교차시키고 머리 뒤쪽으로 팔을 들어 위치시킨 후 다른 손으로 팔꿈치를 잡아 아래쪽으로 당기며 허리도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 주세요. 고개를 아래로 하거나 하늘을 보지 않고 정면을 보도록 해주세요. 여기서 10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풀면서 일어나 주시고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풀면서 일어나 주세요. 깍지 끼고 등 뒤로 손 뻗기. 양팔을 등 뒤로 뻗어 깍지를 끼고 팔꿈치는 완전히 펴주세요. 가슴과 어깨를 늘려서 펴지는 느낌이 느껴질 때까지 팔을 올려주세요. 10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팔꿈치 잡고 팔 뒤로 당기기. 왼팔을 들어 머리의 왼쪽에 붙여주시고 왼쪽 팔꿈치를 굽혀 왼손이 뒷목이나 등의 윗부분에 닿게 하고 오른손을 들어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눌려주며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질 때까지 머리 쪽으로 당겨주세요. 10초 유지하겠습니다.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팔을 들어 쭉 늘려주시면서 팔 옆으로 늘리기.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오른쪽 팔을 쭉 펴서 반대로 뻗어주세요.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지지해 주시고 오른쪽 어깨와 등의 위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질 때까지 당겨주세요. 천천히 10초 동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반대쪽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로 서서 발목 잡고 당기기. 균형과 지지를 위해 되도록 한 손을 벽면에 대고 서거나 의자에 한 손을 올려 균형을 지지해 주세요. 왼쪽 무릎을 구부리고 왼손으로 발목을 잡고 왼쪽 다리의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허벅지 앞면에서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지는 부분까지 쭉 당겨주세요. 10초 동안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몸통 굽히기. 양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발끝이 정면을 향하도록 서주세요. 무릎은 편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허리를 천천히 굽히면서 손끝이 바닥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이때 허벅지 뒤쪽과 허리에 늘어나는 느낌이 올 때까지 내려가 주시고 최대한으로 내려간 후 10초 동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올라오신 상태에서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바르게 선 자세에서 왼쪽 팔꿈치를 쭉 펴고 가슴 쪽 대각선 방향으로 밀착한 후 오른쪽 팔로 왼팔을 감싸고 가슴 방향으로 최대한 당겨주세요. 바르게 선 자세에서 왼쪽 팔로 책상 모서리를 잡고 왼쪽 팔을 고정한 후 상체를 천천히 반대쪽으로 기울이세요. 바르게 선 자세에서 왼쪽 팔을 등 뒤로 한 후 수건을 잡고 오른쪽 팔은 위쪽에서 수건을 잡은 후 천천히 위로 잡아당겨 주세요. 벽면 모서리의 앞을 보고 선 후 팔을 들어 올려 45도가 되도록 하고 벽면을 짚어 앞으로 천천히 밀어주세요. 벽면 모서리의 앞을 보고 선 후 팔을 들어 올려 90도가 되게 하고 벽면을 짚습니다. 상체는 벽면을 향해 앞으로 천천히 밀어주세요. 벽면 모서리의 앞을 보고 선 후 팔을 들어 올려 120도가 되도록 하고 벽면을 짚어주세요. 상체를 벽면을 향해 앞으로 천천히 밀어줍니다. 바르게 선 자세에서 목을 곧게 세우고 팔을 벌립니다. 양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 팔을 돌림과 동시에 등을 조이며 머리는 숙이지 않고 턱을 가슴으로 당깁니다.
책상 앞에 의자를 놓고 앉은 후 왼쪽 팔로 책상 모서리를 잡고 고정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밀며 어깨를 늘려주세요. 팔꿈치 스트레칭입니다. 양쪽 손가락들이 무릎을 향하도록 네발기기 자세를 합니다. 손바닥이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세요. 엉덩이가 종아리에 닿도록 천천히 내려갑니다. 양쪽 손가락이 앞쪽을 향하도록 하고 엉덩이를 종아리에 붙인 후 네발기기 자세를 합니다. 최대한 상체를 앞쪽으로 이동하며 손바닥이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팔꿈치를 펴고 손등이 위를 향하도록 합니다. 왼손등에 오른손을 위치한 후 오른손으로 왼손등을 아래로 누릅니다. 팔꿈치를 펴고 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합니다. 왼손바닥에 오른손을 위치한 후 오른손으로 왼손바닥을 아래로 누릅니다. 양손을 꽈배기처럼 꼬으며 깍지를 낍니다. 양쪽 팔꿈치를 펴고 깍지 낀 왼손으로 오른손을 최대한 잡아당깁니다. 왼손으로 오른손가락을 잡고 천천히 굽혀줍니다. 왼손으로 오른손가락을 잡고 천천히 펴줍니다. 양쪽 손가락 끝을 맞대고 손가락이 펴지도록 서로 밀어줍니다. 팔꿈치를 펴고 손등이 위를 향하도록 합니다. 왼손등에 오른손을 위치한 후 오른손으로 왼손등을 아래로 누릅니다. 팔꿈치를 펴고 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합니다. 왼손바닥에 오른손을 위치한 후 오른손으로 왼손바닥을 아래로 누릅니다.
양쪽 손바닥을 겹쳐 합장합니다. 서로 손바닥을 밀면서 양쪽 팔꿈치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엄지손가락은 최대한 가슴 방향으로 오도록 합니다. 양쪽 손등을 맞댑니다. 서로 손등을 밀면서 양쪽 팔꿈치는 아래로 내립니다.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은 후 몸 바깥 방향으로 손목을 돌려줍니다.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은 후 몸 안쪽 방향으로 손목을 돌려줍니다. 양손을 꽈배기처럼 꼬으며 깍지를 낍니다. 양쪽 팔꿈치를 펴고 깍지 낀 왼손으로 오른손을 최대한 잡아당깁니다. 양쪽 손가락들이 무릎을 향하도록 하고 네발기기 자세를 합니다. 손바닥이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며 엉덩이가 종아리에 닿도록 천천히 내려갑니다. 양쪽 손가락이 앞쪽을 향하도록 하고 엉덩이를 종아리에 붙인 후 네발기기 자세를 합니다. 최대한 앞으로 상체를 이동하며 손바닥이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만 구부립니다. 두 손을 깍지 낀 후 기지개를 쭉 켜주세요. 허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 한쪽 손은 엉덩이 중앙에 위치한 후 상체를 옆으로 돌려줍니다. 양반다리 후 정자세에서 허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 한쪽 팔은 바닥을 지지하고 반대쪽 팔을 위로 올리며 상체를 옆으로 기울입니다.
한쪽 다리를 굽히고 앉은 자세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 발을 잡습니다. 펴고 있는 다리의 무릎이 최대한 구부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한쪽 다리를 45도로 벌리고 앉습니다. 반대쪽 다리는 굽혀져 있는 상태에서 상체는 앞으로 숙입니다. 펴고 있는 다리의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바로 누운 후 한쪽 발을 다른 쪽 무릎 위에 올립니다. 구부린 무릎을 반대쪽 바닥으로 누르며 시선은 반대를 향하게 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두 손을 깍지 낀 후 무릎 아래를 잡습니다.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고개를 들고 몸을 강하게 웅크립니다. 바로 누운 후 한쪽 다리를 반대쪽 다리 위에 꼬아 올립니다. 두 손은 깍지를 낀 후 정강이를 잡습니다. 올려놓은 다리 반대쪽으로 어깨를 당겨줍니다. 바로 누운 후 양손으로 종아리를 잡습니다. 무릎을 최대한 펴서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기며 고개를 들어줍니다. 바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45도 굽힙니다. 반대쪽으로 다리를 다리 위에 꼬아 올립니다. 구부린 다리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팔을 양옆으로 짚고 엎드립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괄약근을 같이 조여줍니다. 양쪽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양손을 최대한 멀리 뻗어줍니다. 엉덩이는 발 뒤꿈치에 닿도록 쭉 눌러줍니다.
오른 다리를 펴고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양손이 발가락에 닿도록 상체를 최대한 앞으로 구부립니다. 오른쪽 다리를 45도 벌리고 무릎을 핍니다. 양손이 발가락에 닿도록 상체를 최대한 앞으로 구부립니다. 바로 누운 후 양손으로 종아리를 잡습니다. 무릎을 최대한 펴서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왼 발목에 수건 또는 밴드를 걸어줍니다. 양쪽 팔로 수건을 당겨 무릎을 구부립니다. 바르게 선 자세에서 오른손은 의자 또는 벽면을 잡아 지지합니다. 왼손은 발목을 잡고 무릎을 구부립니다. 양반 자세로 양 발바닥을 맞대고 바르게 앉습니다. 양 발을 몸에 최대한 밀착시킨 후 상체를 앞으로 구부립니다. 의자에 앉은 자세에서 발바닥 앞쪽을 손으로 잡습니다. 바깥쪽으로 지그시 밀어줍니다. 의자에 앉은 자세에서 발등을 손으로 잡습니다. 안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의자에 앉은 자세에서 손으로 발등과 발목을 잡습니다. 발목을 아래로 가볍게 내리며 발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돌려줍니다. 발등이 땅에 닿은 자세에서 엉덩이로 발 뒤꿈치를 천천히 지그시 눌러줍니다.
발목 아래에 수건을 말아놓고 탄력밴드나 긴 수건을 이용해 발바닥을 감싸줍니다. 장딴지가 당기도록 탄력밴드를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탄력밴드 혹은 긴 수건을 이용해 발목이 최대한 젖혀지도록 손으로 당겨주세요. 발바닥 앞쪽에 책이나 나무판을 놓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섭니다. 몸을 벽 쪽으로 이동시키며 쭉 밀어줍니다. 발바닥 앞쪽에 책이나 나무판을 놓고 무릎을 편 자세로 섭니다. 몸을 벽 쪽으로 이동시키며 쭉 밀어줍니다.